창세기 사십 장은 요셉이 감옥에서 두 왕의 신하와 만나는 이야기입니다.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감옥에 갇힌 후 애굽 왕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죄를 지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. 그들이 꿈을 꾸고 걱정하는 모습을 본 요셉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통해 꿈을 해석해 주겠다고 말합니다. 요셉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꿈을 통해 미래를 보여주셨다고 해석합니다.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은 곧 풀려나서 왕의 술을 따르는 일을 다시 하게 될 것이라는 해석을 받습니다. 반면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은 그가 사형당할 것이라는 비극적인 해석이었습니다. 꿈 해석이 이루어진 후 요셉의 해석대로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고 떡 굽는 관원장은 처형됩니다. 요셉은 술 맡은 관원장에게 자기를 기억해 주기를 요청하지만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을 한 후 세월이 지나 요셉을 잊고 요셉은 감옥에 계속 갇혀 있게 됩니다. 이 사건은 요셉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진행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. 이상입니다.
다른 것도 더 알고자 원하시면 아래 제목을 클릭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